네, 반갑습니다. 서준파파입니다. 네, 이번 영상 가지고 계시는 코인에 대해서 궁금해서 들어오셨을 텐데 오늘 제가 해당 코인의 신규 매수 구간 그리고 언제 물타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목표가 궁금하신 분도 적정 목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통계학 출신으로 빅데이터 가공을 공부한 사람입니다. 방대한 데이터를 통해서 급등하는 코인 신호를 탐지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을 했고요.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필요하신 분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에 선물 하나 준비했고요. 단기적으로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놓치시지 마시고 후회하지 마시고 꼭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서 해당 코인 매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 이벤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급등 코인을 잡아내는 프로그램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상승 신호 강도가 높은 코인 놓치지 마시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진입하셔야 되는 코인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바쁜 일상 중에도 급등하는 코인 놓치지 않고 수익들 내고 계십니다. 제가 만든 프로그램 필요하시거나 문자로 급등하는 코인 받아보시려면 간단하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하단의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간혹 구독 안 하시고 구독 완료 문자만 보내주시는데 제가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아무 대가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구독 먼저 꼭 해주시고 예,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은 오늘의 코인을 알아보기 전에 다들 수익 내고 싶으셔서 제 영상 클릭해 주셨을 텐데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급등 코인을 찾는 자동 에이아이 분석 프로그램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중에서 자동 프로그램을 최소 오백만 원 정도 주시고 구입하신다고 들었는데 저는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엄한데 돈 쓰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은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메일 주소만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이랑 프로그램 파일 보내드릴 거고요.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알파고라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바둑기사 선수와 경합을 치루었는데요. 이 알파고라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은 이전에 바둑 선수들이 대국을 했던 모든 수를 분석해서 유리하게 대국을 이끌어가 승리하던 방식인데요. 제가 만든 에이아이 프로그램도 이전에 세력들이 들어와서 물량을 끌어올리는 패턴이나 중요한 지표 발표 전 움직임 등 모든 차트의 데이터를 취합해서 계속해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동안 돌아가는데 우리는 밥도 먹고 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매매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만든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대신해서 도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색기는 아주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탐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과거의 차트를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신호를 잡습니다. 제가 만든 에이아이 급등 코인 탐색기가 어떤 식으로 신호를 잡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등 신호 탐색기가 이런 식으로 몇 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다가 과거에 급등을 했던 패턴을 찾아냅니다. 여기 보시면은 코인명도 나오고요. 보시면은 진입 가격도 나옵니다. 해당 가격에 진입하면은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제 추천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 칠십칠 퍼센트 이게 신호 강도인데 이게 뭐냐면은 급등할 수 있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 수익 성공이라는 투자는 어디에나 없지만 이렇게 신호가 높으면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프로그램에서는 보통 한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신호 강도가 나오면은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탐색기에서 어떤 식으로 코인을 찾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예, 솔라코인 진입하라고 나왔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까지 탐색기에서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탐색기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제가 만든 AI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샌드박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드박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할 수 있는 이거는 호재거리가 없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한 사 퍼센트 가까이 오르고 있고 실질적으로 계속해서 지금 몇 시간 동안 거의 칠 퍼센트 가까이를 상승을 시켰습니다. 하지만 이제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백이십 선, 백이십 선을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제가 이 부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샌드박스 이 부분에서 상승할 수 있는 돌파 구간을 조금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인다면은 조금은 빠르게 좀 수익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 아니가 다를까 이 부분에서 진입하셨던 분들은 차트를 정확하게 수렴을 하고 어저께부터 새벽부터 지금 상승하면서 한 칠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은 실질적으로 차트를 분석을 하고 차트를 기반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도 있지만 제가 오늘 보내드리는 프로그램에서 이 샌드박스의 신호 강도가 신호 강도가 이전에는 사십 퍼센트 미만이었었는데 요즘 계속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부분이 나왔었고요. 오십 퍼센트 부분이 나왔다는 얘기는 내가 진입했었을 때 이것이 상승을 할 것이다 아니면 하락을 할 것이다, 이것이 오십 대 오십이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이었는데 지금 계속해서 샌드박스의 그 신호 강도는 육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전에 매수하셨던 분들은 지금 저희 그 프로그램에서 신호 강도가 높았기 때문에 앞으로 뭐 이제 신호 강도가 칠십 퍼센트까지 갈 때까지, 그리고 보수적으로는 지금 현재 신호보다 더 떨어지지 않을 때까지 조금 홀딩을 하시는 거를 조금 추천드리고요. 만약에 이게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전에 들어가셨 박스권 상단 부분에다가 예약 매도를 걸어 놓으시고 어느 정도 수준에 좀 상승을 했다 하시면은 뭐 절반 매도라든지 아니면 뭐 절반은 다시 또 한번 더 상승할 수 있는 걸 기대하고서 보시는 부분으로 해서 조금 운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샌드박스 지금 뭐 사 퍼센트 가까이 올랐지만 어떻게 보면은 거래량이라든지 거래대금 평소랑 뭐 거의 비슷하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떻게 보면 지금 조금 장세가 리플을 토대로 조금 상승하고 있으니까 이 샌드박스 같은 경우도 예, 기존에 이제 호가창이 비어있는 부분을 조금씩 매수를 하면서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런 코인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 이유가 호가창이 비어있다는 것은 그만큼 매수자와 매도자가 없다는 이야기인데, 그럼 반대로 시장의 방향성이 하방으로 간다 하면은 이 부분을 이용해서 다시 또 샌드박스의 구간이 하락을 할 것으로 상상을 하시, 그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뭐 신규로 진입하시는 거는 조금 늦은 감이 있고요. 지금 다음 시, 그 진입하시려고 하는 타점 자체는 백이십 선을 좀 돌파를 하고 다시 한 번 더 차트를 수렴할 수 있는 차트 수렴 구간을 확인을 하신 다음에 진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해당 부분에서 저희 그 제가 보내드린 오늘 프로그램에서도 신호 강도가 칠십 퍼센트 이상이 나온다 하시면 그때 진입하시는 거를 조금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선물 하나 드린다고 했었죠. 코인으로 수익 내시려면은 이거 하나 잘 하시면 됩니다. 바로 우리 같은 일반인들에게 정보가 공개되기 전에 빠르게 호재 내용을 파악을 해서 먼저 진입하시면 수익 크게 얻을 수 있으신데요. 해당 보고서는 mainnet에 올라온 자료입니다. 어떤 코인인지는 코인의 도예가 깊으신 분들은 벌써 매수를 하고 계시고요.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이런 코인들을 분석하기 좀 어렵기 때문에 항상 이제 급등하고 그런 다음에 이런 코인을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이 좋아야 수익을 조금 얻을 수 있으신데, 제가 해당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만 보내주시면 코인명 바로 공개해 드릴 거고요. 바로 매수하지는 마시고 한번 찾아보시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도 정말 오르겠다라고 하시면 매수 한번 해보시고요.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십만 원 정도만 넣고 한번 지켜보십시오. 나중에 급등했을 때 어? 진짜 서준파파가 보내준 보고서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었네 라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또 좋은 게 찾아오면은 제가 다시 한번 또 이런 이벤트 해드릴 테니까 그때 다시 또 한번 확인해 보시고 계속해서 안목을 늘려가시면 됩니다. 자, 중요한 거는 여기에요. 엠앤엠 전략기획팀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무엇이냐면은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가 있겠죠. 그러면 이 회사는 자기네 자본으로 이 코인을 운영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투자를 받습니다. 재단에서 투자를 받고요. 회사에서는 A라는 코인을 발행을 했었으면 이 재단에서는 이 A라는 코인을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근데 최초 가격이 예를 들어서 한 백 원 정도에 됐다고 가정을 하자면은 이 A라는 코인을 백 원에 구입을 많이 해놓은 겁니다. 그럼 재단에서는 이 백 원보다 상승을 하게 되면은 투자에 대한 금액에 대한 플러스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가 되게 되면은 가격이 떨어진다는 얘기겠죠. 하지만 시장은 항상 오르고만 있지는 않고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할 텐데, 이렇게 떨어졌었을 때 예를 들어서 이 A라는 코인이 백 원이 아니라 약 한 구십 원까지 떨어졌으면은 재단에서는 지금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손실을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가만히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재투자가 들어갑니다. 재투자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이 지금 백 원에 구입했던 코인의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구십 원이라는 현재 가격을 추가적으로 구입을 합니다. 그럼 당연히 뭐가 들어올까요? 예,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고요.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십 원에 코인을 구입을 하게 돼서 이 재단이 갖고 있는 물량의 가격대, 즉 백 원까지 올라갔었을 때만 보더라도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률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투자를 해가지고 재단에서 재투자 들어왔었을 때 수익을 만들고 나오는 식으로 운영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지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엠앤엠, 엠앤엠 팀에서 이거를 수급을 맡아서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얘네들은 세력과 달라요. 예, 왜냐면은 A라는 코인을 만든 회사에 투자한 재단이기 때문에 이거는 투명하게 보고를 하고서 우리 재단에서 이 A라는 코인을 추가적으로 구입을 할 거야 라고서 미리 얘기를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시세를 조작을 하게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재단에서 올린 제가 보여드렸던 보고서를 보고서, 아, 얘네가 지금 가격대가 한 백 원에 갖고 있었는데 현재 가격이 한 구십 원 정도네. 그러면은 지금 시장의 가격을 봤었을 때 백 원까지는 한 이 정도까지 올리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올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구십 원에서 구입을 해가지고 재단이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을 때까지 가격을 매수세를 붙일 테니까 그때 짧게 수익을 보고서 나오시는 방식으로 운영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조금이라도 공부하시면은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코인이고, 항상 놓치시는 분들이 요렇게 급등했었을 때 뭐야 이거 왜 급등하지 하고서 요점에 매수를 하시게 돼요. 근데 실질적으로 여기서 매수했었던 사람들도 있겠죠. 우리가 여기서 매수하게 되면은 요만큼 올랐었을 때 이 사람들은 가만히 둘까요? 근데 여기서 팔게 됩니다. 여기서 매도를 치기 때문에 가격이 또 떨어지다가 계속 여기서 횡보를 하게 돼요. 그러면 우리는 매수했던 가격이랑 비슷하게 되기 때문에 언젠가 오르겠지 기다리다가 결국은 시장의 악재들이 터지면서 계속해서 하방이 떨어졌을 때 저희는 계속해서 손실을 보고 나올 수밖에 없다는 구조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보가 조금이라도 빨라야지만 투자를 했었을 때 조금 돈을 버실 수 있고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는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하고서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에게 이런 수익 우리 같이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그런 개념으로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하단에 있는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해당 코인 어떤 코인인지 한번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조금 불안하다, 어, 이거 안 오르면 어떻게 하시는 분들은 뭐 잃어도 좋을 정도의 금액 한 십만 원 정도, 십만 원 정도만 넣고서 한번 지켜보십시오. 그러고서 정말 오르고 급등하고 이 보고서 정말 분석 잘 돼 있다 라고 하시면은 다음에 다시 한번 또 기회가 오면은 그때 다시 넣으셔가지고 저랑 같이 수익 만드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만든 에이아이 프로그램 받고 싶으신 분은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보내주시면 되고요. 예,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서준파파였습니다.